뭐 하는 짓이야? 지금 네가 감히 세영이 깻잎을 떼주는 거야?
헛소리 집어치워. 내가 떼어주지 않으면 식당에서 리필이 되지 않는 양념이 아주 맛깔나게 밴 이 깻잎을 두 장이라도 겹쳐서 가져가면.
뭐? 네가 아주 오늘 죽으려고 환장을 했구나. 네 눈빛은 그런 게 아니었어. 세영이를 도와주려는 낌새였다고.
어... 그래도 식탁 위의 명약이라고 불릴 정도로 영양이 풍부하고 향긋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나의 여름철 입맛을 돋구어줄 이 깻잎. 내가 아니면 누가 지키는데.
네 더러운 침이 세영이 깻잎에 묻는 걸 내 눈으로 지켜만 보고 있으라고!
아니? 틀렸어. 네가 먼저 잡아줬어야지. 너 지난번 이 대이 커플 여행 갔을 때 지영이 새우! 네가 먼저 까줬잖아.
완전히 웃긴 놈이구만.
너도 틀렸어. 여자친구도 있다는 놈이! 너도 틀렸어. 그때 새우를 까줬으면 안 됐어.
내가 이럴까 봐 참는다.
소설을 써라, 소설을! 당신의 재능 아끼지 말고 써라. 총상금 일억 원의 리노블 공모전 지금 도전하세요.